얘기 듣고 싶은 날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너무 아쉬워요.
왜요?
마지막 회잖아요.
아, 그래도 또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 너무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재밌어요.
우리가 완전 방송쟁이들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실 어떤 방송에 가면 또 이렇게 신앙적인 이야기들은 또 이렇게 좀 표현하지 못할 때가 있고 한데 마음껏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 이야기를 하라고 만든 채널이기 때문에 너무 시원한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하고 너무 재밌고, 왜냐면 저는 또 혜련이 누나가 이렇게 또 예수님을 만나게 됐다라는 거, 그 기적을 또 봤기 때문에.
너무 놀랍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제가 안 믿고 뛰쳐나갈 때도 있었어요?
응?
연합 예배 때.
그 연예인 연합예배 갔다가 나 뛰쳐나갔잖아.
아, 그때 못 봤어요, 저는.
그날은 없었어요.
네, 그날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 딱 현장에서 계신 분들이 많았더라고.
그래요? <laughs>
그러면은 제가 연예인 연합예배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준 분이에요.
저 당연히 기도했죠.
그때 성미언니가 뭐라고 했어요? 혜련이를 위해 기도하자 하면서 뭐라고 했어요?
그냥 딱히 많은 얘기는 하지 않았고, 여러분 그냥 혜련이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 정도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이 많을 텐데 그 중에 특별히 저한테 이렇게 비중이 많았나 봐요.
<laughs> 왜냐면 누나가 열정이 있고 어느 한 곳에 있으면 그 열정이 글로 에너지가 쏟아지니까.
<laughs> 네네. 네. 그때부터 다들 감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면 이렇게 열정이 있는 것이 호랑이가 아니라 이게 하나님께로 오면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을까.
끝난다.
그래서 누나 성경도 쓰시고 진짜 너무 좋은 일들이 계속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성면이가 그랬대요. 누구한테. 저 열정으로 성경을 파면 좋을 텐데 그랬대는 거야.
진짜.
근데 그게 꿈이 현실이 됐잖아.
그렇게 진짜 되더라.
하나님의 기도는 진짜 이루어지더라고요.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 강균성 씨입니다.
저요?
우리가 왜 뭐 시간은 길지 않지만 우리
저는 호랑이를 믿었던 적이 없는데.
그건 아니고 이제 종교는 이제 다르지만은 얘기 듣고 싶은날에서 우리가 첫 번째 강균성 씨가 처음 하나님
<laughs> 네네.
맞아요, 맞아요.
믿으면서 또 이제 갈등도
그쵸. 또,
네.
하고 힘든 거를 겪으면서 이렇게 잘 성장했잖아.
그럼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멋지게.
더 제대로 성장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하나님 하실 거예요.
아니, 정말 저는 우리 혜련 언니를 보면서도 느끼고 또 균성 오빠를 보면서 느끼는 게 이러한 정말 영향력 있는 멋진 크리스찬들이 더 정말 이렇게 세워진다면 하나님 안 믿는 분들이 안 계실 것 같다. 정말 너무너무, 왜냐하면 우리가 말로는 할 수 있거든요. 말로는 사랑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고 말로는 실천할 수 있는데 진짜 다른 사람, 남들이 잘 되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애쓰는 연예인분들을 제가 진짜 많이 못 봤어요.
아, 돕는 거.
돕는 거. 정말 혜련 언니도 누군가 힘들다 이러면 돕기 위해서 정말 본인이 쓰신 잘 보이는 성경 이야기도 기꺼이 막 다 기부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건 것 같아요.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물어보잖아요.
네.
성경에 그렇게 하라고 써 있어가지고.
어,
하나님께 곧 예수님께 하는 게 가장 낮은 자를 소중하게 대하고 과부를 돕고 고아를 돕고 그다음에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게 하나님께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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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곧 하나님 일을 하는 거고 말씀을 그대로 살아내는 거니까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지 않아?
아멘이죠.
근데 진짜 균성 오빠도 그런 차원에서 제가 혜련 언니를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균성 오빠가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그치.
정말 말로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누군가 도와주고 싶어하고 잘 되기를 늘 응원해주고 내 삶이 바빠도 뭔가 옆에서 낙오된 것 같은 사람이 있으면 끌어주고 당겨주고 하는 삶을 정말 잘 살아내요.
맞아. 맞아. 맞아요.
보이지 않은 곳에서.
많이 부끄럽습니다. 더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멋있는 크리스찬이에요.
사실 그렇잖아요. 이제 연예인으로 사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네.
연예인으로 살면서 때로는 진짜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고 또 많이 막 흔들릴 수도 있는데 구별된 자로 사는 게 쉽지 않은데 그런 속에서 우리 강균성 씨가 이렇게 지켜나가려고 할 때 힘든 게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힘든 거 있죠.
예, 예.
네.
그래서 오늘은 뭐 방송을 보시는 분들 있지만 우리 둘에게 이제 속에 있는 이야기를 좀 털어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장 요거는 진짜 좀 힘들어가지고 좀 아는 누나들한테 믿음의 누나들한테 상담을 좀 받고 싶다. 그런 게 있다면 오늘 좀 꺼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딱 하나예요. 언제나 그게 제일 힘들어요.
결혼?
어,
음란이 저한테는 <laughs> 가장 힘듭니다.
어, 어, 어,
음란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냐면, 제가 그 피 검사를 했는데 남성 호르몬 지수의 수치가 9점 몇이 나왔어요.
어. 터진대요, 터진대요. 원래 평균이 몇 점?
몇 점? 평균이 몇인데?
그게 뭐냐면 20대 초반 건강한 남자의 수치와 비슷한 수치인 거예요.
어머나, 어머나.
10점 만점이에요?
10점 만점에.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와, 어.
그러니까 이게 너무 혈기왕성해야 되나?
<laughs>
그래.
지금 제가 81년생이잖아요? 45이면 좀 꺾여도 되잖아요.
아니, 이미 꺾여야 될 나이인데.
많이 안 써봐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많이 안 쓰면 <laughs> 너무 무리해서 많이 쓴 자들은
어,
네.
기능을 상실하기도 하고 <laughs> 아니, 주변에 술 먹고 하는 분들이 많이 지금 이게 일어나질 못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응. 아.
왜냐면 이제 다 이게 그 뭐라지 질량 보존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총량의 법칙이라 그러나요?
네, 그런 게 있나 봐요.
응.
그래서 또 근데 또 너무 안 써도 또 그런 게 또 뭐 전문가들 누구 얘기가 맞는지 저도 정확히 모르겠으나 9.1인가 2인가 나왔어요.
음. 그렇죠. 시들시들해질 수 있지. 9.7이라고요? 와, 너무
와.
그러니까 그쪽에서 <laughs> 의사가 뭐라 그랬냐면, 아, 균성 씨 이거는 주변에 자랑하고 다니셔도 될 것 같다고까지도 얘기를 할 정도예요.
센데. 어. 그 피 검사하면 나와요.
피검사하면 나와요. 그 기능의학 병원에서.
어. 그럼 어떻게 푸세요?
그러니까 이제 <laughs> 제가
성경 읽어요? <laughs> 할렐루야. 예.
이 남자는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자위라는 게 있잖아요.
예. <laughs> 있죠.
제가요 미국 사역을 예전에 갔었을 때 내가 미국 전역을 돌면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내가 자위를 한다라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된다.
여자도 있고. 예. 예. 음. 음.
그래서 안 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laughs> 이거 잠깐 방송될 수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왜냐면 이게 이제 아니 근데 그게
이거 방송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수치가 높네요라고 얘기를 <laughs> 여쭤보니 균성 씨는 술 담배도 안 하고
음.
아,
운동도 잘하고 그러니까 열심히
아.
아.
하고
그래, 이 몸매 그대로 유지하고 있잖아.
그 좀 그런 좋은 라이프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게 왜냐면 술 많이 드시고 담배 많이 피시고 이러면 그 수치가 낮아진다 그러더라고요.
몸에 안 좋은 것도 안 먹을 거 아니야. 그렇지. 아무래도 안 좋으니까.
그러니까 가뜩이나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이걸 잘 가꾸는 것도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 음란에 대한 부분이 어려운 게 뭐냐면 계속 이게 막 욕구가 올라오니까
음. 아, 근데 아. 음.
그치.
이것을 푸는 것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저한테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결혼을 해야 되잖아요.
그치, 그치.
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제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풀어왔냐, 취미생활을 풀었어요.
어,
그러니까 산악 오토바이를 탄다든지 막
어.
어,
어.
스턴트 바이크를 탄다든지 막 테니스 치고 웨이크 서핑하고 이런 거 같은 걸로 제가 이런 거를 해소를 했거든요.
어. 맞아, 맞아. 운동 진짜 열심히 했어.
네.
그리고 이제 운동하고 그러면 집에 오잖아요.
음.
지쳐가지고 별 생각 안 들어요. 그러니까 잠들어요.
아. 음.
근데 그렇게 운동을 안 하는 날도 있잖아요. 맨날 어떻게 운동만 하고 살아요.
음. 음.
그럴 때는 욕구가 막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아, 운동을 매일 해라.
몸이 너무 힘들어요. 매일 하기에는.
그치, 힘들지.
어, 그치. 너무 힘들지. 이 근육도 쉬어줘야 되거든.
예, 쉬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러려면 이제 또 결혼을
어, 어.
어, 결혼하면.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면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것 때문에 결혼하려고 하는 거다.
아, 그건 아니지.
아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그거는.
그거에 대한 죄책감이 또
아니지.
아니야. 그거는 아니야.
아유, 전혀.
내가 이 욕구를 풀려고 결혼하려고 한 건가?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아니, 사랑하는 사람하고 부부관계를 하는 게 그게 뭐가 나빠요.
그래서 그렇게 결혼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음, 음.
응, 응.
이게 저도 이제 또 아, 이게 약간 이렇게 살아보니까 취미생활을 하면서 하니까 이 자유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결혼을 하면 물론 상대도 없지만 아직은 결혼을 하게 됐을 때 나의 자유가 제한되어진다라는 거.
음.
그러니까 한마디 이거 다 죄성이죠.
음.
그걸 알고 있는데 이게 아, 약간 좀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나?
음.
이 생각까지 드는 거죠.
근데 이런 것 같아요. 봐봐요.
음.
제가 강균성 씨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었잖아. 그 소개시켜 주려고 한번 마음도 먹었던 적 있었잖아.
아, 소개시켜준다고. 네.
그랬잖아. 그런 것처럼 맞는 시기에 진짜 좋은 사람 만나서 이렇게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이랬으면 좋겠는 거야.
네.
그게 또 성경적이고 우리가 또 진짜 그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결혼해서 살다 보면 애 돌보고 하다 보면 지쳐가지고 <laughs> 9.2가 한 7.8로 떨어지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
<laughs> 그렇겠죠?
그래서 예, 그러면서 취미 활동 같이 하면 되잖아. 그래서 나는 물론 이제 상담사가 얘기를 해주시겠지만 제가 선배로서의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 시기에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서 믿음 좋은 배필을 만나서 같이 성경 공부도 하고 진짜 사랑을 나누기도 하고 예쁜 아이 낳아서 제 애 키우면서 막 새벽에 응애 응애 하면 지쳐가지고 막 애 돌보다가 막 잠들기도 하고 그런 삶을 함께 살았으면 좋겠다. 나는 그거를 좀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예, 어떠세요, 이미나 대표님은?
네. 정말 결혼을 빨리 하셔야 되는 분은 우리 강균성, 균성 오빠.
오, 그렇지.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단순한 뭐 성욕 이런 것이 아니라 저는 지금도 제가 이제 정말 결혼 한 20 몇 년 차죠. 22년 차인가 그럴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지금도 신혼 같거든요.
좋겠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신혼 같고 정말 부부 생활도 너무 여전히 잘하고 있고 아이아로 또 아예 그렇죠, 그렇죠.
또 아이아로 또 덕분에 있고.
너 덕분에 또 잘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이런 성욕이라고 하는 것도 정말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맛있는 거 먹으면서 막 행복을 느끼는 것처럼
선물이지.
맞습니다.
이런 부부 관계를 통해서 주시는 것도 너무나 큰 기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잘못된 것도 아니고 막 참아야 되는 것도 아니야.
그럼.
그런데 이제 정말 여러 가지 이제 뭐 내가 결혼에 대해서 왜 주저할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럼.
지금 뭐 이 시간 다 말씀을 못 해주시겠지만 일단 정말 가정에 대한 소망이 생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기도하자.
제발 좀 소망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정말 그 소망이 생겨야 내가 하나님이 왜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고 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서로 돕는 배필이를 하셨는지에 대한 거를 내가 정말 경험이 되어지면 내가 왜 그동안 이렇게 그냥 혼자 사는 삶을 이렇게 꿈꿨지?
그렇지. 그치.
음.
이게 진짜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이 정말 완벽한 정말 내 인생의 한 조각의 퍼즐이 정말 맞아 떨어지는구나라는 걸 저는 정말 느끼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제 여러 가지의 뭔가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
네.
아유, 과연 결혼한다고 정말 행복할까? 라고 하는 뭔가 좀 두려움도 있을 수도 있고, 굉장히 복합적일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세우신 가정은 행복하다라는 거.
맞아.
예, 정말,
너무, 너무 잘할 것 같아, 진짜.
너무너무 잘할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게 부부간의 이러한 그것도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정말 부부관계 하는 게 너무 싫어요. 이런 사람보다 기도하실 때 정말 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잘 맞는 것도
그렇죠. 잘 맞는 게 중요하죠.
그렇지.
좋아하잖아요.
난 자기가 너무 좋아. 9.2라서 너무 좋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laughs> 그런 사람을 만나는 거야.
난 여보가 9점이라서 미칠 것 같아. 이런 사람이 아니라 난 너무 좋아. 그러니까 분명히 그렇게 해서 이게 내가 뭔가 나의 성욕을 채우기 위해서 결혼 이게 아니라 와, 이게 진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이 귀한 보석 같은 아내에게도 내가 정말 매일 선물을 주고 있구나 라고 하는 내가 기쁨도 느끼고 보람도 느끼고 정말 서로가 채워짐을 느끼면서 정말 이 모든 것들이 조화를 이룰 거예요.
그럼. 그거 아니야. 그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정말 그래서 꼭 가정에 대한 그래도 저희 부부 보시면서 가정에 대한 소망이 많이 생겼다라고
우리 부부 보시면서도,
그러니까 이제
하지 않으셨어요?
예.
누나, 미나 이렇게 부부를 보면 생겨요. 근데 케이스가 진짜 극소수인 건 아시죠?
그러니까 나는 옛날부터 내가 균성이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막 사생활에 대해 얘기를 안 했지만 이 청년이 결혼해서 예쁜 아이 많이 낳고 잘 사는 모습이 성경을 그대로 이루어낸 거다라는 생각을 했어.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제는 선포할 시간이 왔나 보네요.
네.
네.
9.2.
가정의 소망을 구하겠습니다.
와!
<laughs>
여기를 우연히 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짜 그 고민을 털어놓게 하시더라고.
그러니까요. 아, 뭐 저는 막 못 털어놓을 게 없어요. 딱히.
아니, 진짜 잘했어요.
잘 하셨어요.
맞죠?
많이 고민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결혼할 때 꼭 제가 아나까나 불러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 방송 녹화할 시점에는 저희가 아직 시드니를 안 갔어요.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시드니에 찬양 콘서트를 갑니다.
네.
이번에.
네.
그래서 지선 찬양 사역자랑 강균성, 그 다음에 폴송, 그리고 또 저랑 해서 진짜 2,000석이 넘는 아주 그 클래식한 콘서트홀에서 하는데 하나님께서 너무 멋진 역사를 해주실 것 같아요.
네.
그때 아름다운 부부를 보면서 마음이 자극되시길 바라고, 또 혹시나 시드니에 갔는데 괜찮은 여성이 있어가지고
그렇죠.
네.
또 그럴 수도 있죠.
만나게 되는 역사가 있을 수도 있고 모르는
네.
네.
일이야.
어떻게 우리랑 이제 3주 동안 같이 방송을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laughs> 일단은 제가 이제 평소에 친분을 갖고 있는 누나와 미나와 함께 방송을 해서 그런지 그 어느 때보다도 너무 편하게 진짜 그냥 카메라 없는 것처럼 너무 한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아, 사실 카메라 없는 거예요. 다 꺼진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예, 예, 저 데코레이션이에요.
그래가지고 정말 너무 편하게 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송 보시면서 어떻게 이런 얘기까지 해?
네.
라는 부분이 만약에 계시다면 너그러이 마음을 <laughs>
<laughs>
아우, 너무 좋았어요.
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게 소위 시청률이 올라가는 시점이에요.
아, 그래요?
너무 감사하고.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떠셨어요, 이미나님은? 강균성 씨랑 하면서 너무 좋아했는데.
저는 진짜 우리 균성 오빠 십몇 년 봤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오빠고 또 연예인이기도 하고.
예, 예, 예. 네.
근데 오늘 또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진짜 진솔한 오빠의 신앙과 고민과 또 이러한 어떻게 또 하나님 만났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빠를 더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강균성이란 사람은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의 더 진국이구나. 정말 정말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시는 사람이구나.
네. 진짜 우리 강균성 씨가 방송에 나오거나 또 사역하실 때 이렇게 뵈시면 그때마다 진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강균성 씨의 팬이 돼주세요.
이미나의 블레싱.
자, 오늘 또 우리가 블레싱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요거야, 요거.
네.
자, 마지막으로 쿠션.
야, 요거 있으면 솔직히 메이크업을 안 받으러 가도 돼.
네. 네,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또 피부 장벽 강화시켜주는 마이크로바이옴 성분이 들어가 있고, 진짜 모공김과 뭔가 이러한 쿠션을 발랐을 때 뜨지 않을까, 또 금방 지워지지 않을까 이러신 분들은 정말 써보시면 와, 인생 쿠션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색깔이 하나밖에 없는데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어두운 분도 밝은 분도 다 잘 맞아요. 남편이 약간 밝은 분이시거든요. 근데 남편한테 너무 잘 맞는 거야.
네네.
그래서 남편은 이거였어요.
형부가 진짜 제일 좋아.
골프를 치러 가거나 어디 갈 때도 이게 얼굴을 다 이렇게 막 메꿔야 된다고.
네.
얼마나 잘 메꿔지게요. 그리고 뜨지도 않고 덧발라도 두꺼워지지 않고 너무 괜찮습니다.
맞아요. 네.
야.
정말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원하시는 분들은 또 베리어 쿠션 경험해 보십시오. <laughs>
이거야? 이거? <laughs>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균성님.
감사합니다.
진짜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균성이를 위해서 기도할게요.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멋진 배우자도. 네.
네.
자, 할렐루야로 인사할까요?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